눈 내리는 날 오늘 이십, 삼십 년 동안, 이십사 년 동안 탔던 갤로퍼를 떠나보냅니다. 그동안 발이고 손이 되어서 전국을 누비면서 천 번 이상 부흥회를 다니는 주역을 감당했던 갤로퍼였습니다. 근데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이렇게 폐차하게 됩니다. 그동안 별 큰 사고 없이 이렇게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재건축 속에서 감사합니다. 무엇보다도 하나님 교회가 아름답게 회복되고 정상화되고 다시 한번 부흥을 기대하는 새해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런 마음으로 제가 계속 이 갤로퍼를 가지고 있고 싶지만 이렇게 폐차를 합니다.
다 되셨나요?
예, 됐습니다. 예, 수고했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고맙습니다. 커피 한잔 드리라고 그러라. 국가유공자로 차에 대한 아무런 책임이나 아무런 제약이 없이 하나님 은혜로 잘 탔는데 그렇게 보냅니다. 무엇보다도 제 마음속에는 교회 성장과 성도들의 마음 모든 거 다 헤아려서 이렇게 보냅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따라 눈이 많이 내리네요.